그런 데를 싸 깐난애기도 다 데리고 와. 아, 지금 그래 젊은 것들이. 아빠가 앞에다 세상에 그 깐난애기를 아니. 젊은 젊은 것들이 다 그려.
주박.
집어등이 없는 관계로 자, 헤드랜턴으로 집어를 시키겠습니다. 그전 영상은 집어등을 빌려서 쓴 거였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제 헤드랜턴으로 집어를 시키고 헤드랜턴도 잡을 수 있다는 거. 자, 축광, 축광. 오늘까지는 이렇게 자, 헤드랜턴 집어등으로, 자, 헤드랜턴 집어등으로 한번, 네. 한 마리씩 축광을 해야 되네. 헤드랜턴이 작으니까 한 마리씩 축광을 해야 돼. 오, 호네, 호네. 집어등 없이 헤드, 헤드랜턴으로, 헤드랜턴으로 축광. 자, 과연 집어등 없는, 자, 첫 캐스팅. 오, 여긴 편하다. 축광이 안 됐나? 확실히 헤드, 헤드랜턴이 약하긴 약한가 봐. 오케이. 오케이. 오, 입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오, 힘 좋아, 힘 좋아. 오, 집어등 없이도, 집어등 없이도 입질을 합니다, 지금. 오, 대박. 오. 자, 두 번째, 두 번 입질만 해. 자, 와. <laughs> 아, 아, 와, 대박. 두 번 입질만 해. 잡아냈죠. 아, 이건 작으니까 살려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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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힘이 좋네, 여기는. 여기, 여기 고기들은 힘이 좋네. 자, 다시 축광. 뭐, 집어등 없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네, 집어등 없이 가능해요. 와, 대박. 아, 그 한 마리 나오고 안 나오네. 확실히 집어등이 있어야 되나? 확실히 집어등이 없으니까 효과가, 효과가 많이 떨어지네요.
오! 바로 앞에서 입질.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갈치, 갈치, 갈치. 아, 안 돼, 안 돼. 그 보이죠? 그 보이죠? 너무 작다, 근데. 어, 저 못 사네, 저기. 저기 못 사는데. 끼어버렸네. 옳지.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오, 오, 빠졌어. 여기다, 여기다. 자, 너무 작아서 또 방생. 오, 두 마리. 가로등, 집어등 밑에서 두 마리. 아직도 캐고 있어? 대박. 어, 튀겨 먹고 가자, 이제.
그게 뭐야?
아니, 튀겨 먹고. 와, 많이 잡았네요. 됐어요? 받아요.
어디다 씻어?
응? 일단은 내가 이걸 손질을 해볼게. 할머니 뭘 아직도 잡고 있어?
아이, 또 잡아야지, 그러면.
워메, 계속 나온갑네, 그거.
가지마.
안 가. 안 가. 애들 이제 애들, 애들만 재울 거예요. 배부분부터 내장, 머리까지 싹둑 자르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 꼬리 자르고 지느러미 이렇게 자르면, 이런 거는 이제 갈매기나 갈치들이 또 먹습니다. 네. 사이즈는 딱 한 입 크기. 이렇게 연해 가지고 잘 잘립니다. 식용유를 넣어가지고
오, 그 방법이 있었어. 집에서도 그래야 되는데 엄마는 아,
버무려. 너무 많나? 버무려갖고 그렇지.
봤다니까.
너무 많이 했네.
설마 되지. 한번 실험, 시범으로?
야, 오, 딱 좋네, 딱 좋네. 딱 좋아, 딱 좋아.
그래서 맞아. 집에서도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잊어버렸어.
그렇지, 이렇게.
야.
우리야 전부팅이라.
같이 튀겨, 같이.
튀김이에요. 수박 잡수, 엄마. 수박. 일로 얼른 오셔, 이제 그만. 얼른, 얼른 오셔.
빨리 앉아세요.
너도 못 먹고, 이.
응.
너는 이렇게 이렇게 먹어.
와.
응?
돈이 맛있은 게?
잘 엄청 흘란가 모르겠다.
와, 대박.
아, 맛있겠다. <laughs> 좀 식어야 돼.
대박.
여기도 올려놔, 여기다가. 식구들이 그냥 이거를 못 사갖고.
아.
가위랑 잘 챙겨야 돼.
쭈쭈쭈.
가위랑 잘 챙겨야 돼.
쭈쭈쭈.
응.
뺐습니다.
엄마.
사람이 아, 나도 해주고 갖고 줬어, 하나.
아,
그러면 내 것이, 내 것은 덜 밝더라.
그건 그게 형할 거야.
이거 꺼졌어.
안 꺼졌어. 음.
꺼졌어, 안 하냐요? 아, 응?
음!
아니란 게.
안 꺼졌어?
음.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놔, 놔, 그.
음. 딱 맞게 튀겼어.
아, 이제
자기가 다 술 먹었어.
술 먹어버렸단다.
하나 먹어야지, 그러면.
자기가 다 술 먹어버렸어.
뭐?
할머니 맨날 성으로 술만 먹여서 그냥.
자, 비켜봐, 비켜봐.
술 먹었으면 할 일을 못하냐.
그냥.
뭐, 뭐, 술소리를 하냐.
그냥 안 먹어도 돼야. 날마다 먹은 게.
아니, 이런 데 나와서 하나씩 먹어야 돼.
네가 있던 게 내가 막 먹으라 했어.
요런 디, 요런 디 모시고 다 핑계예요.
술 먹는 사람이 그냥
이거 뭐냐, 버리냐? 이런 것들은 다 뭐여?
자기야.
제가 정리할게요, 언니.
자기야, 아.
이게 단 것 아닌 게.
그 닦아야죠. 음, 맛있네.
맛있어.
엄청 연하지.
음,
근데 여기다 카레가루를 넣으래.
칼가루 넣었구나.
음,
음.
제대로 한번 튀겨서 먹어봐야 했어.
음. 칼가루 넣고.
응.
맛있다. 아,
밥도 안 없는데 어떻게 해.
언제 잡아야지. <laughs>
언제 지금?
아니. 나중에.
어째서 안 잡어?
가보잖아.
잡아서 먹었잖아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